4학년 1학기 수학 1단원 큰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이 10개인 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문화체험관에 들어가려면 돈이 얼마나 필요한지 알아봅시다. 세계문화체험관에 친구들이 갔나봐요. 세계문화체험관 입장료가 얼마일까요? 입장료가 한 명에 1,000원이에요. 그런데 지금 친구들이 몇 명 있을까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 아홉 명, 10명. 모두 10명의 친구들이 있네요. 그러면은 한 명당 1,000원인데 10명이 들어가려면 얼마가 있어야 할까요? 자, 그러면은 10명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8명이나 9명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친구들이 10명이 아니라 8명이면은 얼마가 필요할까요? 그러면은 1,000원이 8장 있으면 되니까 8,000원이 있으면 되겠죠. 그럼 9명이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9명이면 1,000원이 9장 있으면 되니까 9,000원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10명이면 1,000원이 몇 장 있어야 할까요? 그렇죠. 1,000원은 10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00원은 모두 10장이 있어야겠죠? 그럼 1,000원이 10장 있으면 얼마일까요? 1,000원이 10장 있으면? 맞아요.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네요. 1,000원이 10장이면은 10,000원이에요. 우리 세종대왕님 얼굴이 그려져 있는 초록색 지폐 10,000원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의 약속입니다. 1,000이 10개인 수를 우리는 쓸 때 공이 지금 몇 개 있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공이 4개 있고 1이 써 있어요. 얘를 읽을 땐 우리는 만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얘를 쓸 때 1, 0, 0, 0, 0 또는 1만, 한글로 쓸 땐 1만이라고 쓰고 읽을 때는 만 또는 1만이라고 읽습니다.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따가 공책에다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상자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상자 한 개에 작은 상자가 1000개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얘는 1000개짜리 상자예요. 1000개짜리 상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있으니까 얘는 모두 만. 쓸 때 어떻게 쓴다고 했죠? 공이 4개, 공이 4개. 그래서 얘를 만이라고 읽는다고 했습니다. 공책 정리 어떻게 하냐면요.
공책이 화면에 다 안 들어와서 선생님이 공책 종이를 뽑았어요. 여러분들은 공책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공책 맨 위에 우리 뭐 써야 되죠? 앞에서 배운 내용, 날짜 이런 거 썼겠죠? 그래서 얘는 우린 지금 3블럭이니까 3블럭 수학이고요. 지금 배우고 있는 건 1000이 10개인 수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배움 정리 방금 교과서에 있던 내용 쓰시면 되겠죠. 1000이 10개인 수를 공 4개 또는 1만 2라 쓰고 만 또는 1만 2라고 읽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이 별 표시하는 내용을 공책에다가 배움 정리로 써주세요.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11쪽입니다. 자, 이거 아까 어떻게 읽는다고 했죠? 그렇죠. 만이라고 읽는다고 했어요. 만이 얼마만큼의 수인지 알아봅시다. 1의 10배는 10, 10의 10배는, 자, 10배, 배라는 게 무슨 의미죠? 곱의 곱하기라는 뜻이에요. 10에 10을 곱했다는 뜻이겠죠? 그럼 10 곱하기 10이 10개 있는 거니까 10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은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이 되겠죠. 10이 10배면은 100이 돼요. 그럼 100이 10배면은 얼마일까요? 100이 10개 있다는 얘기겠죠? 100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0이 100, 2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1000. 그렇죠. 그래서 100이 10배면은 1000이 되는 거죠. 그럼 1000이 10배면은 얼마일까요? 1000이 10배라는 뜻은 1000이 몇 개 있다는 얘기예요. 1000이 10개 있다는 얘기죠. 아까 했죠? 1000이 하나, 둘, 셋, 넷, 아, 자리가 모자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있으면 1000, 2000, 3000, 4000, 5000, 6000, 7000, 8000, 9000, 만. 그렇죠. 1000이 10개 있으면 아까 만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1000이 10배면은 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10배씩 커지는 숫자에 대해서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1이 10배면 10, 10이 10배면 100, 100이 10배면 1000, 1000이 10배면 만. 이렇게요. 자, 그 다음입니다. 만은 9000보다 얼마만큼 더 큰 수. 더 큰 수는요, 더하기의 의미가 있어요. 9000에서 얼마를 더하면은 만이 되냐, 이 얘기죠. 9000원, 돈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9000원에 얼마가 더 있으면 10,000원이 될까요? 그렇죠. 1000원이 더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9000원에는 1000원만큼 더 있으면 10,000원이 됩니다. 그 다음 9900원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9900원에서 얼마가 더 있으면 10,000원이 될까요? 그렇죠. 100원이 더 있으면 되겠죠. 9900원에는 100원이 더 있으면 10,000원이 됩니다. 그러면 9990원에는 얼마가 더 있으면 10,000원이 될까요? 맞아요. 10원이 더 있으면 10,000원이 됩니다. 궁금한 친구들 한 번씩 더 해보세요. 그럼 9999원에는 얼마가 더 있으면 10,000원이 될까요? 요즘에는 1원짜리 보기가 좀 힘들 텐데 여기에는 지금 1원만 더 있으면은 10,000원이 됩니다. 선생님 이거 말도 안 돼요. 9999인데 여기 1만 더 있으면 만이 된다고요? 맞아요. 세로식으로 한번 덧셈을 해봅시다. 9999에 1을 더하면요. 1 더하기 9 하면 10이 되잖아요. 10이니까 0하고 1 올라가겠죠? 그럼 9에다 또 1 더하니까 10이 되잖아요. 그러면 0에다가 또 1 올라가요. 9에다 1 더하면 또 0에다가 1 올라가요. 또 9에다 1 더하니까 10. 그래서 1, 10, 100, 1000, 만 해서 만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좋아요. 더 잘 필기해 두시고요. 그 다음 문제 풀어봅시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봅시다. 자, 9995 다음에 9996이네요. 그 다음에 9997이에요. 얼마씩 커지고 있을까요? 그렇죠. 1씩 커지고 있는 규칙입니다. 지금 1씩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 9997 다음에 1 커지니까 얼마가 될까요? 9997에 1 더하니까 9998이 되겠죠? 그럼 9998 다음에 9999가 나오겠죠? 그럼 9999에 또 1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아까 했죠? 9999에 1 더하면 얼마가 된다고?
공 4개, 10,000원이 된다고. 만이 된다고요. 자, 그 다음 문제도 해봅시다. 5천이에요. 5천 다음에 6천이 됐네요. 얼마 커졌을까요? 그렇죠. 1,000원이 커졌어요. 지금 더하기 1,000이에요. 6천 다음에 7천이 됐어요. 얼마 커졌죠? 이것도 1,000만큼 커졌어요. 그럼 7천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더하기 1,000이니까 8천이 되겠죠? 그러면 8천 다음에 9천 나오는 것도 맞아요. 1,000이 커졌으니까요. 그럼 마지막에 1,000만큼 커져요. 9천에서 1,000만큼 커지면 얼마가 되죠? 그렇죠. 많이 되죠. 이렇게 1씩 커지는 규칙, 1000씩 커지는 규칙에 따라서 맨 마지막에 많이 나오는 규칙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에 실제로 돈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10,000원이 되려면 각각의 돈이 얼마나 필요한지 알아봅시다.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1,000원짜리는 10장이 있어야지 10,000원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100원짜리는? 100원짜리는 몇 개가 있으면 10,000원이 될까요? 자, 그럼 일단 우리가 1,000원을 기준으로 생각해 봅시다. 100원짜리가 몇 개 있으면 1,000원이 될까요? 그렇죠. 100원은 10개가 있으면 1,000원이 돼요. 그런데 이 1,000원이 10개가 있어야지 10,000원이 되잖아요. 근데 1,000원은 100원이 10개가 있어야 돼요. 되게 복잡하게 좀 느껴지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까 위에 있는 그림을 활용해 볼게요. 1,000원이 10개 있어야지 10,000원이 되는데 이 1,000원은 100원짜리가 10개인 거예요. 100원이 10개인 거예요. 이 안에 100원짜리 10개가 100원짜리 10개가 이 네모 하나에 들어가는 거죠. 100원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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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가 지금 모두 몇 개 있을까요? 그렇죠. 10개가 10개 있으니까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즉 100개. 100원짜리가 100개 있어야지 1,000원이 되는 것입니다. 100원짜리가 10개 있으면 1,000원이기 때문에 100원짜리가 100개 있으면 10,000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100원짜리는 100개가 필요합니다. 자, 다음 마지막으로 10원짜리네요. 10원짜리는 몇 개가 있어야지 10,000원이 될까요? 자, 생각해 봅시다. 10원이 몇 개 있으면 100원이 될까요? 10원은 10원이 10개 있으면 100원이 됩니다. 10원이 10개 있으면 100원이에요. 우리가 아까 위에서 했었어요. 10원이 10개 있으면 1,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10원이 10개 있으면 100원이 된다고 했죠. 그런데 이 100원이 10개 있으면 1000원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10원이 몇 개 있으면 1000원이 될까요? 그렇죠. 100원 안에 10원이 10개 들어가니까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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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그럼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10원이 100개 있으면 1000원이 되는 거예요. 10원이 100개 있으면 1000원이 됩니다. 그러면 10원짜리가 몇 개 있으면 10,000원이 될까요? 1000원짜리 안에 100원짜리가 10개씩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100원짜리 안에는 10원짜리가 10개씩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1000원짜리 안에는 10원짜리가 100개씩 들어간단 말이에요. 10원짜리가 100개씩. 1000원짜리 한 장 안에는 10원짜리 100개인 거니까 100, 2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1000. 그렇죠. 그래서 10원짜리가 1000개가 있어야지 10,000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10원짜리가 1000개가 있어야지 10,000원이 된다. 즉 10원짜리는 1000개가 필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되시나요? 그러면 다음 장 풀어보겠습니다.